할렐루야. 우리 고등 일부 예배 오신 우리 모든 지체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시간 우리 양옆에 인사하실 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내 옆에 있어서 너무 좋아. 이렇게 우리 인사해 볼게요. 어, 이번 주에 성경 몰라도 괜찮아. 어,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셨는데 이제 답이 여러분의 생각과 좀 달라서 여호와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목사님이 힌트를 충분히 줬잖아요. 그러니까 예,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제 이거니까요. 여러분들 삼 주차 다음 주에도 이제 시작이 되니까 또 남겨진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같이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구원은 어떻게 받습니까? 구원은 어떻게 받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삼성전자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님 계신데 이분이 죽기 직전에 가장 고민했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돈, 명예, 기업? 아니었어요. 이분은 죽기 직전에 자그마치 스물네 개의 질문을 던졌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보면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지구의 종말은 오는가? 신은 인간을 사랑했다면 왜 고통과 불행과 죽음을 주었는가? 여러분, 이러한 질문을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던졌다라는 거죠. 수조 원의 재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에게는 질문만 있었지 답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잘 보여주는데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열 가지 재앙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열 가지 재앙은 피계, 이파, 악독, 우매, 흑장 이렇게 보통 외우는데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피계, 이파, 악독 우매, 흑장. 예, 이렇게 해서 열 가지 재앙을 보통 외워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왜 내려주셨을까요? 이 열 가지 재앙은 다 애굽의 신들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누가 진짜 신인지, 누가 진짜 하나님이신지 자신을 드러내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홉 번째 재앙까지 쭉 재앙이 있었는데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드디어 마지막 카드, 열 번째 재앙을 내리세요. 출애굽기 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여러분, 열 번째 재앙이 뭐예요, 여러분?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었어요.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 첫째는 다 죽는 거예요. 이 시간 나는 첫째다 한번 손 들어볼게요. 난 첫째다. 예, 이 시대에 태어나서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첫째. 목사님은 첫째도 아니고 둘째예요. 막내라고 부르는데 확실히 어릴 적에 생각해보면 누나가 목사님보다 머리가 좋고 누나에게 많은 기대를 부모님이 하셨어요. 소위 요즘 이거를 몰빵이라고 하는데 모든 기대를 누나에게 하셨는데, 물론 부모님들이 하는 말이 원래 부모의 사랑은 내리사랑이야 하면서 막내를 더 사랑한다고 하지만 첫째에 대한 이 소중함이 부모님들은 있었다라는 것을 목사님은 막내로서 느껴요. 이제 표정들이 보니까 둘째들은 맞아 이러고 첫째는 뭐 이런 표정이들이신데, 그럼 여러분, 이 열 번째 재앙이 첫째들 죽는다는 이것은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열 번째 재앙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칠 절에 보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여러분, 여기 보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의 그러나가 있었어요. 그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러나를 기억하라. 우리가 항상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불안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대부분의 모습을 보면 누굴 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삶에서 생략하고 생각할 때 불안하고 근심, 걱정들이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빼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해요? 아이, 지금 내 점수로 뭘 할 수 있겠어? 내까짓 게 뭘 할 수 있겠냐고, 지금 우리 가정환경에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 보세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시면 여러분의 인생의 판도가 달라지는 줄 믿습니다. 간혹 여러분 미국에 입양되어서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의 간증을 보게 돼요. 고아로 살아갈 인생이었는데 좋은 양부모님을 만나서 전혀 다른 차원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의 인생에 입양된 것이 그러나예요. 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연습생들이 있어요. 그 연습생들 가운데 어떤 친구는 갑자기 이수만의 눈에 띄거나 박진영의 눈에 띄어서 전혀 다른, 그래서 그룹으로 데뷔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하물며 사람의 눈에 띄어도 이런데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 여러분의 점수로, 여러분의 환경과 상황으로 제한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난 여기까지 하라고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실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여러분을 구원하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구원은 자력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기독교는 타력 종교다. 기독교는 자력 종교가 아니에요. 타력 종교라고 말해요. 그게 뭐냐면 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 이 열 번째 재앙을 보니까 우리 오 절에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 그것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심판하리라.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그럼 여러분께 질문해 볼게요. 그럼 누가 심판받는 거예요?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이에요. 십이 장 십이 절에도 보니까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
그럼 여러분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열 번째 재앙의 심판의 대상은 원래 누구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목사님 너무 어려운 질문했죠? 이스라엘 백성 전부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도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라는 질문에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나도 심판받아야 될 대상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죽음 직전에 가면 뭐라고 한다고요? 나는 왜 죽지? 그리고 내가 일평생 지은 죄는 누가 책임지지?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스라엘 백성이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었어요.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의 방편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그러면 이스라엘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받았어요? 아니면 다른 이방인들도 구원받았을까요? 십이 장 삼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그와 외에 동행하는 장정이 이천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만 출애굽했어요? 아니면 수많은 잡족이 있었어요? 수많은 잡족, 그분들이 들으실 때 기분이 나쁘시겠지만 이방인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실제로 여러분 모세가 구스 여인이랑 결혼하잖아요. 에디오피아 여인과. 그러면 출애굽했을 당시에 이방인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둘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방법이 뭐냐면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구원의 방법이 뭐예요, 여러분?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라 라고 하신 거죠. 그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사람은 구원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받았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 이외에 아, 저 사람들은 뭐하지? 저 뭐 빨간 걸 바르고 있네? 저게 뭐지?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고 있는 것을 본 이방인들이 똑같이 문설주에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으면 구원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잡족들이 그냥 끌려 나온 게 아니라 그들도 똑같은 구원의 방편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삼 절 이후에 어떤 단어가 많이 나오면 어린 양, 어린 양, 어린 양 계속 반복되어 나타나요. 이 어린 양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결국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해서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린 양이 여러분 다 단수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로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한 말이에요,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래요. 지금 오늘 출애굽기의 말씀은 그림자예요. 그림자는 실체가 아닌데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어린 양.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노력과 희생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그럼 구약시대 사람들은 무엇으로 구원받았어요? 구원, 구약시대 사람은 뭘로 구원받았어요? 제사 드려서? 제사 드려서 구원받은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구약시대 사람은 제사 드렸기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고요. 그 어린 양의 피를 보면서 그들을 구원할 사람, 메시아를 보내줄 것을 믿음으로 바라본 자들이 구원받은 거예요.
아멘.
아멘이세요?
아멘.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구약에 그렇게 약속을 믿었던 사람들이 구원받은 거예요. 목사님, 오늘 좀 어려운 얘기 좀 하고 싶어요. 어떤 사람들은 세대주의자들이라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구약시대에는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다, 이렇게 가르쳐요. 근데 여러분, 그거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예수님을 바라봤던 구약의 성도들까지 어린 양의 피를 보면서 나를 구원할 그 메시아를 믿음으로 바라봤던 자들이 구원받은 거예요.
아멘.
아멘이세요?
아멘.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팀 켈러 목사님이 한 이야기인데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어요. 종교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종교는 나는 선한 삶을 살았어. 그러므로 하나님은 나를 받아 주실 거야. 여러분, 종교는 이거예요. 내가 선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나 구원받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복음은 뭐냐면요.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은 죄인인 나를 받아 주셨어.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예수님이 심판 받으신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사고 치면 경찰서에 가서 부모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아니, 저기 제가 자식을 잘못 키웠습니다. 제가 교육시키겠습니다. 훈방 조치해 주십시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뭘 잘못했어요? 자녀가 잘못한 거잖아요. 근데 대신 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고. 집에 돌아오면서 부모님이 뭐라고 말할까요? 다음에 더 잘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나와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문설주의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우리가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영적 원리가 뭘까요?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구원한다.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구원한다.
여러분, 장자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 때문에 죽음의 사자가 pass over, 넘어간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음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럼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목사님, 저 비전 빌리지에서 캠프할 때 예수님 믿었고요. 구원의 확신이 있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기간을 보내면서 제 마음의 상태를 보니까 구원의 확신도 별로 없고 제 마음에 좀 연약함이 있고 그래요. 근데 그래도 목사님의 오늘 말씀 들으니까 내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 믿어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믿음의 상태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그 일 때문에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믿음이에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아이고, 문설주에 아 갑자기 피를 왜 발라? 그거 바른다고 뭐, 뭐가 달라져? 이렇게 했던 사람은 다 죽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친구들이 말할지 몰라요. 너 아직도 교회 다니냐? 아직도 예수 믿어? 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원은요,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선포되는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말했어요. 교회 밖에 구원이 있느냐? 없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선포되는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지난주 금요일에 담임 목사님이 이 말씀 가지고 참 은혜 많이 받았는데, 목사님도 목사님 이런 얘기 하셨어요. 무교회주의자들도 있어요. 뭐냐면 교회가 뭐 필요하냐, 무교회주의자. 근데 여러분, 무교회주의자들이 치명적으로 놓치는 게 뭐냐면, 특별히 이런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교회는 뭐예요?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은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아멘.
물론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오씨비엔을 통해서 좋은 컨텐츠들이 보여지고 또 이 전염병의 이 시대 가운데 그런 좋은 도구가 쓰여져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이 모이는 예배를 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멘이세요?
아멘.
물론 여러 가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현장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목사님은 여러분 이 현장에 나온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세월이 지났을 때 여러분들이 이것이 신앙의 내공이 돼서 그렇지 힘들고 지칠 때마다 내가 코로나 시기에 그때 예배의 자리 이 현장에서 드렸지, 하나님을 내가 사모하면서 예배를 드렸지 하는 그것이 여러분의 신앙의 놀라운 내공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어, 민군이가 세례를 받았는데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문답을 하는데 이런 얘기했어요. 구원의 확신을 점검하는데, 민군아, 상황과 여건은 변해. 근데 민군아, 중요한 게 뭐냐면 상황과 여건은 변하지만 민군이 너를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은 변하지 않아.
아멘.
눈물을 쭉 흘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낙심되고 지쳐서 예배를 드려도 계속 우리가 기쁘지도 않고 낙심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취소되지 않아요.
아멘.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의 믿음의 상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은요, 롤러코스터처럼 up and down이 있을 수 있어요. 상황도 변하고 믿음의 상태도 늘 한결같을 수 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은 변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수조원을 가지고 있던 고 이병철 회장도 질문만 하고 죽었어요. 니체가 뭐라고 말했어요? 신은 죽었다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니체도 죽었어요. 죽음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실 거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모두에게 주시는 그 부활의 놀라운 소망을 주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죽음 앞에 두었을 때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건 여러분, 예수님 플러스 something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만 발려져 있으면 구원받았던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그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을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실 하나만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만 발라져 있으면 구원받았던 것처럼 광야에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시죠. 근데 모세가 놋뱀을 높이 들려요. 근데 놋뱀을 바라봤던 사람은 구원받았는데 바라보지 않았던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무언가 남들보다 더 많이 헌신하고 더 많이 무언가를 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은 예수님이 날 위해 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그분의 의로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의 의로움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의로우셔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마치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어서 예수님 때문에 마치 법정에서 우리가 재판관이 얼마든지 당신은 유죄라고 빵빵빵 때릴 수 있는데 예수님을 보고 우리에게 당신은 무죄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아멘.
바라옵기는 여러분, 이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이 복음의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선명하게 새겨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